아, 언제 들어가죠? 뭐야 이거? 아! 드디어 됐네. WASD가 안되네? 어떻게 하는 거야? Hold space and release to jump. 아하. 개굴, 개굴, 개굴. 개굴, 개굴. 오케이. 흐. 아, 저 잘하는데 나? 나 개구리인가? 뭐야? 아, 저 밟아야 되는 거였어? 나 용암인 줄. 헛자. 어허. 오케이. 아! 오케이, 개굴, 개굴, 개굴. 야, 이거 누가 봐도 죽는다. 아이씨, 아이씨. 오케이, 침착하게. 오케이. 이렇게. 아! 흐. 아, 그렇지. 나이스. 10스테이지. 폴짝, 폴짝. 오케이, 폴, 폴. 오오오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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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후아, 후아, 후아. 유후. 안녕 친구들. 나 먼저 갈게. 이렇게. 아이씨, 누굴 뭘로 보나. 잘하거든 지금 굉장히. 예. 이거 벽이 있네. 폴짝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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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짝스. 이거 친구다. 어호. 안녕 얘들아. 잘 봐. 오! 이렇게 끝에서. 그렇지. 아하, 19만, 19만. 아, 10, 예. 이렇게. 아! 아! 뭐야, 안 떨어졌어. 아! 오, 뭐야. 아싸. 이거라면은 더 쉽죠. 아, 뭐야. 아, 이걸 밟고 어차피. 어허이. 아이씨, 이거 아니라니. 어잉? 역시 개구리는 대단한 생명체군. 폴짝. 폴짝. 어우씨. 여기. 헛자, 헛자. 하하. 막지 못해 날. 체크포인트. 자, 아! 네, 짜스. 그렇지. 자, 폴짝. 오! 이것도 헛자. 잠깐만. 어? 오케이. 아, 좋다, 좋다. 오케이. 아, 좋다, 좋다. 아! 아! 아이, 저번에 지게차 영상 올렸을 때 저작권, 아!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어이, 업적 달성. 야, 어떻게 저 좁은 사이로 들어가냐? 야, 개구리 몸이 이만한데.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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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짝. 아! 개굴 개굴. 오호. 오케이. 아! 어이! 어이! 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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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왜 이렇게 못하지? 다시, 아, 씨. 돌아가, 돌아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잘했어. 지금. 지금. 지! 아! 헛. 오케이. 나노 컨트롤, 나노 컨트롤, 나노 컨트롤, 나노 컨트롤, 나노 컨트롤. 아, 여기서 뭐, 잠깐, 어? 아! 헤헤헤. 맥맥맥. 좌! 허! 허! 노호! 오케이, 지금 47단계야. 아, 이거 지게차보다 괜찮은데, 게임이? 지게차는 너무 많이 떨어져. 그러니까 게임이 너무 빡세. 근데 이거는, 그렇게 화가 별로 안 나. 아이씨. 그만 짓거리고. 아, 그만 짓거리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아, 이거 좀, 각, 이렇게. 에이씨. 자. 아! 호! 호호! 예. 내가 볼 땐 피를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오케이. 아, 판단 나이스. 오호오, 재밌어. 아이, 아, 나 되게 잘하는데? 오, 빨간색. 나 어디, 나 여기래. Nightmare가 제일 높은 거고, challenging이 내가 있는 곳이네. Good luck. 아하, 뭐 쉽지. 어, 아, 아이, 뭐야. 이거 뭐 쉽잖아, 이거. 이거 빨간색만 안 되면, 이거 빨간색만 안 되면 되는 거 아니야? 허, 잠깐만. 아, 따가! 어, 아이, 잠깐. 아야, 아, 아, 개구리 아파. 아, 개구리 아파. 야, 이거 빼박 죽는다. 어, 오, 와, 씨. 죽을 뻔. 아, 나 잘하네. 겁나. 지금! 와, 미쳤다. 야, 이거 진짜 미쳤는데? 이런 식상한 점프맵은 나한테 너무 안 맞아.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이씨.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통과, 통과, 통과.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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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와, 하나도 안 맞았어. 너무 쉬워요. 예, 게임이. 이거 너무, 아, 이거 컨텐츠가 이게, 어? 너무 빨리 끝나, 너무 쉽게 끝날 것 같아. 너무 쉬워서. 아! 좋아, 좋아, 좋아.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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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흑. 아! 아! 헛. 오케이. 좋아. 이렇게. 아이, 아이. 개굴, 개굴, 개구리. 아이, 왜 지금, 지금. 이건 아니지. 흐아! 한 방에. 흑! 흐아! 아. 흐아! 오, 오, 뭐야. Yes. 84. 이거? 아, 쉽죠. 이거 뭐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쉬운 거 가지고. 아, 아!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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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헛. 잠깐만. 이거 잘하면 이렇게 위로 올라. 아. 아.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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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으이! 오케이. 아, 드디어. 아, 에이, 에이. 뭐야. 바닥, 아, 천장이 왜 이렇게 낮아? 어이씨, 다 왔는데. 아이씨, 뭐야, 이거. 아이. 하. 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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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호호! 점프. 야이. 그렇지. 엄청난 착지. 에이씨. 으아. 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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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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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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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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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하, 이 코딱지 뭐야 이거.
아! 아! 나. 우와! 오! 아유, 빡세네. 빡세, 빡세, 빡세. 와씨. 으아! 아씨. 아, 왜 이렇게 확, 아, 이제 점점 스택이 쌓이는데? 화의 스택이? 아이! 개 아파. 야, 싸가지. 지금. 오케이. 지금. 좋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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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가 아파. 나이스. 띠용, 띠용, 띠용. 아, 이거 재밌는데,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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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안 보여. 아씨, 왜 이렇게 비좁게 놨어, 여기. 안 보이잖아, 그냥. 아, 답답해. 딱. 와라, 빨리. 어? 와, 아니. 날 버리네. 지금! 이 새끼. 아! 헛! 그렇지. 아니, 아이. 아, 힘들어. 아, 아! 으! 아니, 이게 정확히 위로 볼 수 없어서 너무 답답하다. 아, 미끄덩. 바로. 아, 아이씨. 아니, 저렇게 조금 움직였는데 왜 바로 떨어져? 아, 진짜. 아니, 진짜 조금 움직였는데 바로 떨어진다니까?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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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어쩌라고, 이거. 이거 갈 수 있는 거 맞아? 으아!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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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아이! 아이씨, 타이밍 보소. 개구리네. 으아! 아, 까비. 으아! 오케이. 아, 다행이다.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 거지? 어? 앞에 저기 그거 있다.
야, 이씨, 너무 멀잖아. Very impressive. Horrific. 야, 여기서부터 못하겠는데? 아니야. 그런 마인드를 가지면 안 돼. 그런 마인드를 가지다가 인생 끝이야. 이렇게. 어? 아씨. 아, 야, 이거 국룰 그거잖아. 국룰 obby잖아, obby. 이거 무조건 있어. 시행. 어, 사라지네? 빨리 해야겠네. 어, 오케이. 이거 사라지는 거? 아! 사라지고, 사라지고. 아이, 쉣. 아이씨. 아이씨. 사라지고, 사라지고. 아, 오케이. 후! 지금! 아쉽다. 다 왔는데. 깰 수 있어요. 난 이걸. 난 이 게임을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어요, 난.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놀래라. 어, 여기 친구들 많네? 나와. 비켜, 비켜, 비켜. 나 가야 돼. 친구 잘하네. 어! 어! 안 돼! 아, 야. 아! 으! 아, 와. 어! 어, 야, 아, 쉣. 야, 이씨. 아, 똥. 아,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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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드디어 깼다! 아이씨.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까비. 와, 깼다. 와, 씨, 미친. 미친 컨트롤. 아이, 아이, 아이씨, 에이씨, 에이씨. 이게 무슨, 아이. 아, 야, 저기가 진짜 빡세다. 야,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어, 헤헤헤헤. 오! 안 해. 안 할 거야, 이제. 어우, 힘들어, 씨. 어우, 씨. 에휴, 씨. 에휴, 씨. 하하. 아유, 씨. 어우, 힘들다.